통제 불능, 대표가 다니는 곳마다 흩날리는 머리카락.
아예 해결 방법을 잃어버려요.
과연 회사는 행복해질 수 있을까요? 대표님의 아픈 비밀이 밝혀집니다. 오늘의 주인공을 만나볼까요? 세나대에서 왔어요.
어, 안녕하세요.
이렇게 멀쩡한 사람이 문제 대표? 그러나 월말이면 시작되는 그의 이상행동.
일단 대표님이 영수증엔 그만 집착하시고 머리도 빨리 회복하시면 좋겠어요.
문제 대표 인정! 지금부터 대표님의 진짜 문제를 확인해볼까요? 대표님의 문제를 해결하러 왔다. 대표 행동 전문가, 따뜻한 카리스마의 유현준. 원인을 알 수 없었던 대표님의 이상행동들.
언제부터 저런 행동을 시작했는지 알 수 있을까요?
지난달 법인세 신고 기간을 놓친 적이 있는데 그때부터인 것 같아요.
분석에 들어간 대표 행동 전문가.
저 영수증을 특별히 좀 모으는 이유가 있을까요?
대표님이 회계 업무도 하셔서 근데 가끔 계산을 틀리세요.
아, 이게 대표 입장에서 세금 계산을 틀리는 건 상당한 스트레스인데요. 음, 일단 대표님이 영수증을 모으는 근본 원인부터 좀 없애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법인카드 잔액이 부족해요.
아, 돌발 상황.
그래요?
대표님, 이 일을 어쩌면 좋죠? 법인카드 잔액 부족. 대표님도 참 고민이 많으셨겠어요.
잔액이 아니라 내가 부족한가? 내가 대표로서 부족한가? 하는 이 대표님의 고민이 과잉 탈모로 표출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창업자의 외로운 세무관리, 예, 이게 단서네요. 제가 자비스를 소개해 드릴게요.
회사 금융정보를 자동으로 등록하고 수집까지 해주는 자비스. 과연 대표님을 얼마만큼 도와줄 수 있을지. 이제 한결 차분해진 대표님과 함께 산책을 나가볼까요? 고고고!
전혀 대표님 잘못이 아니에요. 그동안 대표님은 회사 경영도 하면서 회계 업무까지 하다 보니 정말 중요한 회사 일에 집중하지 못했고 또 그래서 스트레스를 더 많이 받을 수밖에 없었을 거예요. 적절한 솔루션으로 문제를 간단히 해결할 수 있어요.
랄랄라, 즐거운 산책 중 이때 울리는 대표님의 폰. 와우, 자비스 하나로 너무나 쉽게 해결되어버린 대표님의 이상행동.
회사의 자금 흐름을 매일 확인할 수 있으니까 더는 불안하지 않죠.
네.
네. 이제 대표님이 어디서든 이 자비스의 데일리 리포트로 회사의 금융 정보를 매일 확인할 수 있으니까 안심하고 더 중요한 일에 집중하실 수 있을 거예요.
고심하는 속사정도 모르고 그저 대표님이 이상한 줄 알았던 지난날.
감사합니다.
이렇게 우리 대표님이 이상행동을 보인다면 먼저 그 원인이 무엇인지 대표님의 입장에서도 생각해주는 것 잊지 마세요. 일주일 뒤.
너무 좋아요. 지금 상태론 백 퍼센트 만족이에요. 우리 회사의 금융정보 관리가 순조로워서인지 매출도 상승했어요.
대표님, 이제 사업에만 집중하세요. 자비스.